더 보냉력이 좋은지, 어느 만큼 얼음이 녹지 않는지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냉장고로 가서 이 냉장고에 이 얼음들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얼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공간이 얼음을 좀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얼음을 좀 더 가득 좀 넣을게요. 더 얼음 이렇게 가득 넣었습니다. 이상 스타트 시작하겠습니다. 실내로 들어왔고요. 여기 실내 온도는 현재 21도 정도 되고 여기까지 오는데 한 8분 정도 지난 상황입니다. 앞으로 이 몽바에 있는 얼음과 통에 들어있는 얼음이 얼마나 많이 녹는지 서로 비교하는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4시간 하루가 지났습니다. 어휴, 벌써 얼음이 다 녹아서 물이 이렇게 많아요. 물이. 얼음. 윗부분 살짝 요만큼 녹았어요. 요만큼 봐. 요만큼, 이만큼, 이만큼. 48시간 이틀이 좀 지났습니다. 얼음이 좀 보겠습니다. 몽바도 좀 녹아서 이게 얼음이 좀 됐어요. 얼음이 물이 좀 된 것 같아요. 3일째 74시간 54분 정도 지났습니다. 아, 투명합니다. 하나도 없습니다. 얼음이. 볼게요. 오, 보이시죠? 여기 또 얼음이 탱탱합니다. 96시간 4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얼음이 아직도 동동 떠 있습니다. 동동동 떠 있네요. 154시간이 지났습니다. 많이 좀 녹았네요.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. 168시간, 그러니까 딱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아직도 얼음이 동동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직 얼음이 살아 있습니다.